안녕하십니까. 아, 오늘 많이 추워요. 구독, 좋아요 꼭 좀 해주시고요. 그리고 추운데 저희는 <laughs> 저희의 이 모든 차량들을요 저기 다 올려서 하체 점검을 다 해드립니다. 화물차는요, 이 껍데기보다는 프레임, 엔진, 미션 뒤쪽에 하부 부분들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당연히 옵션이라든지 사고 유무도 중요하겠지만요, 여기서부터 프레임 구조가 연결돼서 끝까지 갑니다. 앞쪽 탑 올리고 뒤쪽에 적재함 올려놓는 방식이다 보니까 프레임 변형 부식 있는 차는 쳐다보지도 마시라, 다시 한 번 더 강조드립니다. 자, 이 차는 봉고3 킹캡입니다. 뒤쪽 공간이 있는 차량이고요. 십칠 년 십일월 최초 등록일에 십팔 년형에 유로식스 엔진이고요. 이십일만 킬로의 수동 차량에 무사고 판정을 받았습니다. 자, 우측에 휀다 교환, 여기 스텝 있죠? 스텝 황금도색이 나옵니다. 잘라서 교환했는 게 아니고요. 이 껍데기는 너무 싸기 때문에 교환했다 생각하시면 돼요. 범퍼는 플라스틱 제품이다 보니까 교환 이력에 안 들어가는 품목입니다. 썬팅 작업 다 되어 있고요. 우리 타이어 상태 아직 충분히 남았고요. 자, 외부 광택 작업 마무리 다 됐습니다. 적재함, 날개 이런 부분에 칠까짐이 조금 있어서 덧칠을 해놨는 거 표시가 납니다. 그러나 째지고 우그러져 넘은 부분은 없다. 그리고 적재함 바닥도 이렇게 깔려 있고요. 후륜타 역시도 아직 충분히 남았고요. 제가 계속 말씀드리죠. 이 프레임 변형 있고 부식 있는 차는 쳐다보지 마시라고. 네. 아따, 날씨 짜릿짜릿합니다. 뒤쪽에 후면 추돌 흔적도 없고요. 조수석 적재함 날개 역시도 이렇게 덧칠해 놨는 부분이 있으나 아, 우러지고 그런 부분은 없습니다. 와, 춥다 춥다. 자, 실내 안에도 예, 트립 상태 이런 부분들 뭐 칠까짐 조금 있는데 파손되는 부분이 아니고요. 칠까짐 정도. 그리고 파손 없고요. 시트 상태, 콘솔, 뭐 서랍장은 뭐 뚜껑 없는 방식인데 그, 그죠. 뒤쪽에 비상공구, 삼각 표지판 두 개 다 있고요. 아, 자키도 이 앞에 이것도 그대로 쓰시면 됩니다. 근데 이거 대부분 요즘 보험 출동이 좋기 때문에 이것도 다 내려놓고 다니시는 분도 많아요. 그러나 이 차 그대로 받아놨기 때문에 요거 그대로 쓰시면 될 듯 하고요. 자, 중요한 엔진 부분에 인젝터 쪽에 여기 리턴 호스 쪽에 조금 기름 새고 그런 흔적들 많거든요. 전혀 그런 거 없고요. 체인 케이스, 라지에이터 누수, 벨트 상태도 전혀 이상이 없다 생각하시면 될 듯해요.
자, 운전석에도 트립 상태라든지 시트 상태 해짐 없고요. 오, 춥다. 아우, 추워라. 자, 리모컨키 예비키는 제가 못 받아놨고 리모컨키 이렇게 달리는 모델이에요. 옵션으로는 운전석 옆에 핸들 리모컨에 이 단 오디오, 블루투스 가능하고요. 열선 시트, 사이드미러 열선, AUX, USB, ABS, 그 다음 투 채널 블랙박스에 여기 룸미러 후방 카메라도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아, 여기 또 하이패스 단말기를 떼가 가셔갖고 썬팅 자국 다 남아있다. 에이, 참. 이런 거는 이 차에 그냥 좀 놔두시면 되지. 만다 떼가 가셔갖고. 예, 요 썬팅 조금 까짐은 있습니다. 딱 보니까 하이패스 단말기를 전차주분께서 떼가 가셨어요. 그리고 기어 변속 끌림 전혀 없고요. 클러치 말랑말랑하고요. 에어컨요, 당연히 점검을 해드려야 됩니다. 등화장치 뭐 선바이저라든지 전혀 문제가 없을 듯 합니다. 엔진 출력요, 경고등 들어오고 그런 부분도 없고요. 보시다시피 알피엠도 아주 정상적으로 유지 중에 있고요. 으차보라, 에어컨 너무 춥습니다. 으쭈라 으쭈라. 자, 일 톤 킹캡입니다. 뒤쪽에 캡이 있는 차량이고요. 적재함 이천팔백오십 나오는 일 톤 초장축 봉고3 킹캡 차량입니다. 자, 제가 계속 하체 프레임 부식 점검해 드리겠습니다. 우와, 대단한 날씨입니다 진짜. 저희가 여기서만 찍고, 그죠, 끝내면 되잖아요. 다른 매매 상사 유튜브 하시는 분들은 다 여기서 그냥 끝내잖아요. 그러나 저희는 다시 후진을 해서 이렇게 하체를 다 찍어 드립니다. 왜냐하면요, 이 화물차 구조는요, 계속 말씀드립니다. 이 프레임이 변형됐고 사각 부식되는 차는 취급을 안 하시는 게 나아요. 그리고 안 사시는 것도 낫겠죠. 저희는 당연히 취급을 안 하고 있어요. 왜냐하면은 저희 모든 차를 다 하체를 띄워서 확인을 시켜 드리는 업체다 보니까 정확히 하기 위해서 부식 차량들은 취급을 안 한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출고 당시 스페어 타이어 꼽혀 있고요. 우리 타이어 상태 아직 많이 타실 수 있습니다. 판스프링요, 파손 여부 전혀 없고요. 뒤쪽 실린더 역시도 기름 새고 그런 흔적 없습니다. 반대편 역시도 뒤쪽 실린더 깨끗하고요. 판스프링 파손 여부, 쇼바장치, 배기구 라인들 전혀 이상 없습니다.
뒤쪽에 후륜 오일, 이거 기름 새는 게 아니고요, 레자 왁스를 뿌려서 이렇게 날렸는 겁니다. 이거 기름 새는 부분 절대 아닙니다. 오해하시는 분들 전화 오셔서 한 번씩 여쭈는 분들 계시는데 저희가 코팅했는 것도 아니고요, 이거 광택 작업하면서 보시다시피 레자 왁스를 발라놨는 거기 때문에 전혀 무방해요. 마르면은 나중에 추후에 마르면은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 너그 차 기름 새는데 왜 기름 안 샌다 하냐? 아닙니다. 왁스예요, 왁스. 쇼바, 배기구 라인, 십자 베링 조인트도 이상 없고요. 디피에프 역시도 보시다시피 충격에 의한 흠로 달렸던 길 아닌 듯 합니다. 수동 미션 쪽에도 기름 새고 그런 흔적 없고요. 제가 볼 때는 여기 보니까 미션을 한번 탈거해서 안에 디스크 산발이는 작업을 한번 된 듯 합니다. 제가 위에 클러치 말랑말랑하다고 했죠? 그 다음 엔진 오일 누유 없습니다. 아, 요게 요게 요렇게 묻어놔도 미세 누유를 checking을 해버린다 이거죠. 전혀 지장 없는데 그죠? 성능에서는 정확히 고지를 하기 위해서 여기 다 미세 누유를 이렇게 묻어나는 정도도 미세 누유를 checking합니다. 타시는데 아무 지장 없어요. 아니면 추후에 엔진 오일 교환하시면서 올팬 작업을 해주시면 상관없습니다. 저 같으면 그냥 타겠습니다. 이거 뭐 이 정도 같으면 그죠? 바닥이 떨어지는 게 아니잖아요. 묻어있는 정도. 그리고 자, 앞타이어 역시도 편마모 없고요. 브레이크 패드 아직 충분히 더 타실 수 있고요. 라지에타 누수 없습니다. 라지에타 누수도 없고요. 쿨러도 깨끗하고요. 자, 앞쪽에 수리 교환 이력 전혀 없습니다. 즉 프레임 전혀 변형이 없다 생각하시면 될 듯 합니다. 아, 진짜 손 많이 시립니다. <laughs> 저희는 저희 모든 차를 이렇게 찍어서 하체를 올려서 다 점검을 해드리는 업체입니다. 자, 보고 마음에 드시면은 전화 주십시오. 아니면 오셔서 리프팅을 해서 같이 점검하셔도 충분히 늦지 않을 듯 합니다. 이상 국민트럭 신부장입니다. 진짜 손 너무 차거든요. 구독, 좋아요 좀 부탁드립니다.